며칠 후
소를 있거든.
예.
저거 발정이 안 나나 지금 봐야 돼.
마누라 얼굴은 안 봐도 젖소 얼굴은 하루 세 번 본다는 상덕 씨. 요 며칠 이 녀석을 살피니 수정 시기가 온 것 같다.
아니요, 지금 수정시킬 거예요.
어.
정액을 꺼내서 수정시켜요.
발전이 온 건가요?
네, 수정 적기가 되면은 이제 보고, 난소를 보고 확인한 다음에 수정시켜야 돼요.
네, 네.
그냥 시키는 게 아니라.
정액통이에요?
네, 정액.
젖소의 정액을 꺼내 수정할 채비를 하는 상덕 씨.
돈 많이 들여서 배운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요 녀석이다. 수정이 되면 첫 임신을 하게 되는 완숙이. 임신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숙이보다 더 튼실한 새끼를 낳기 위해 상덕 씨는 젖소 개량에 힘쓰고 있다.
만약에 다리가 튼, 나쁘다, 약하다 그러면 다리 튼튼한 소에 정액을 집어넣고, 뭐 유방이 안 좋다 그러면 유방이 좋고 크고 젖 많이 나는 소, 그런 소에 정액을 집어넣고, 자꾸 교배를 개량을 해야 돼, 젖소는.
젖소 엄마 옥향 씨도 쉴 리가 없다.
우유에다가요, 유산균하고 그다음에 이제 송아지 유액 렌넷이 들어가가지고 지금 이제 우유 속에 있는 수분을 빼주려고 이게 잘라주는 거예요. 이게 커팅이라 그러거든요. 이게 이제 그 치즈 만드는데 제일 중요한 공정이에요. 까망베르 타입이라고요. 이렇게 치즈 겉에 곰팡이가 이렇게 끼는 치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날이 이렇게 더울, 요럴, 요럴 때는요, 이 치즈가 잘 만들어져요. 삼십 분에 한 번씩 여섯 번을 뒤집어 많이 자주 뒤집어 줄수록 이 치즈가 딱딱해요.
갓 기운 두부 마냥 보들보들한 치즈 덩어리를 하트 틀에 넣고 딱딱하게 굳히는 작업.
그래갖고 특히 얘는 곰팡이가 민감해가지고 다른 치즈하고 섞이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저 귀퉁이에 갖다 놓고 사람이 들어가는 것도 싫어하고 오는 것도 싫어해요. 그래서 얘 승질이 그래요, 원래. 여기까지는 밖에 못 들어오실걸요. 좀 기다리세요.
유럽의 유명한 치즈 공방 못지않게 삼엄한 옥향 씨의 치즈 공방.
이거 보세요.
드디어 까탈스럽다는 치즈가 납셨다.
보실래요? 이렇게 곰팡이가 이렇게 하얗게 눈, 눈송이 눈 온 것처럼 폈잖아요. 아주 오래간만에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한 달 전에 만들어둔 치즈가 옥향 씨 마음에 쏙 들게 나온 모양. 기분 좋은 마음에 꺼내 보여주는데 하얀 시루떡처럼 곱기도 하다. 내친 김에 치즈 한쪽을 잘라 맛보는 옥향 씨.
아무래도 봄에 이렇게 풀이 막 자라나고 막 그럴 때요. 네. 송아지들이, 소들이 바깥에 나가서 그 약초인 것 같아요. 뭐 처음에 올라오는 풀들 이런 것들을 막 뜯어먹고서는, 그리고서는 만든 치즈는 어, 명품이라고도 그러죠.
예.
그래서
맛있는 음식은 재료가 좋아야 한다는 진리가 치즈에서도 통하는 모양. 이렇게 포장한 치즈는 김치처럼 두고두고 숙성시켜 먹는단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그 냉장고에다가 넣어놓고요. 좀 더 녹 익으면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파는 거예요. 또 먹고 싶다는 면 우리가 잘라 먹기도 하고요. 꽃이 없는 세상을 어떻게 살아요? 힘들어도 이쁘잖아요. 내가 물 주면은 또 꽃 피고.
여기 벽에 그려있는 이런 것도 어머님이 다 그리신 거예요?
예. <laughs> 이쁘잖아요. 저 봐요. 바람난 애벌레.
목장 곳곳에 꽃을 심어 가꾸는 옥향 씨는 허전한 벽이며 땅에도 목장을 닮은 그림을 그려놓았다.
이게 이제 우리 딸. 딸하고 이게 이제 송아지고요. 강아지고. 어렸을 때 우리 애들이 진짜 이러고 놀았어요. 저거는 이제 우리 남편이 소한테 하도 독불장군 옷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카우보이 마냥 저래가지고 이제 저런 거는 이제 남편이 가끔가다 이제 막 좀 맘 안 먹고 속상하고 그럴 때는 이제 진짜 저렇게 시대 이제 아주 나쁜 그 이제 이미지로다가 그림도 그죠 그려주고 그죠 그러죠. 걸음이 있구나. 아이고.
말이 나온 김에 팔을 걷어붙인 옥향 씨. 아무리 바빠도 봄이면 꽃을 심는 천생 여자다. 무엇 하나 쉬 버리지 못하는 옥향 씨의 알뜰 살림. 폐타이어에 꽃 한 송이 심어놓으니 화룡점정이 따로 없다.
여기가 어디 어디 같았었느냐면은 저기 저기 저 높은 산에 있죠.
예.
절했었어요. 이렇게 산이 이렇게 높고 그냥 아카시아하고 오리나무하고 막 그냥 작관목이 엉클어져 가지고 발 하나 디딜 틈이 없던 데였어요, 여기를. 근데 여기 이거 이거 만든 지 십 년 그렇게 또 이게 비, 빗물 이런 거 잘 내려가기 싫어 하는 게 만드는 게 또 십 년 정도 걸린 것 같고, 이런 나무 같은 거는 여기 메, 메타세콰이어 이런 거는 우리 딸하고 나이가 한 동갑이에요. 그러니까 이십팔 년 정도 됐죠.
그림 같은 목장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건 아니다. 정원의 나이와 동갑인 첫째 딸이 수레에 물을 한가득 싣고 오는데
가져가는 게 아니라 흘리는 건데.
이 목장에서 나고 자랐으니 꽃 한 송이 나무 한 그루와 함께 자란 추억이 있는 만큼 꼭 가꾸기에 열심이다.
노란색이 형광 노랑이네.
음, 이쁘지?
하지만 예쁜 정원을 가꾸기까지 웃지 못할 일들도 많았단다.
다들 꽃을 좋아하시나 봐요. 갖고 노시는 거.
근데 아빠는 꽃을 베버리고
예.
엄마랑 저랑 동생은 계속 심어요, 이렇게. 아빠는 풀 깎는다고요? 막 이렇게 막 꽃인지 풀인지 안 보이나 봐요.
그것 때문에 엄마랑 좀 싸우시겠네.
엄, 저 엄청 싸워요.
목장의 세 여자와 한 남자가 옥신각신하며 가꾼 꽃밭. 삼십 년 전 이곳은 척박한 황무지였단다. 야산에 돌을 고르는 일부터 시작한 부부. 처음 젖소 세 마리를 사온 날부터 젖소 엄마 아빠가 되기로 결심하고 하루도 쉼없이 목장을 일궜다.
여기 저 장인어른 땅이시고 그러니까 가자 그래서 내가 왔지 뭐.
예.
남의, 남의 땅 같으면 내가 어떻게 와, 안 오지.
그 얼룩소, 얼룩배기 소가 어렸을 때 봤던 그 좋은 환상도 있고 이미지도 있고 그래갖고 멋진 목장에 이렇게 소가 좀 노닐고 이러는 목가적인 풍경도 좀 그렸고, 그래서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 고단, 고단하긴 하지만 어차피 여기 내려와서 살 바에는 덩치 큰 젖소를 좀 기르고 싶었어요.
네.
그 당시에는 젖소가 굉장히 비싸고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예.
그래갖고 소 세 마리 갖고 세 마리를 바가지를 폭 쓰고 사왔어요. 그런 것 때문에 좀
부부싸움할 땐 뒤통수도 미운 남편이지만 남편이 없었다면 지금의 목장은 없었을 것이다.
남편이 고생 많이 했죠. 이거 만드느라고. 남편 없으니까 못했어요, 사실은. 남편이 그 서울 사람이에요. 이 농촌에서 농업학교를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게 몰랐으니까 아마 덤볐을지도 몰라요. 그랬는데 진짜 일 무섭게 했어요. 그렇게 안 했으면 이 넓은 데를 개간 못했죠.
며칠 후 아침부터 볕이 좋은 날. 어찌된 일인지 막내 송아지들이 용케 집 밖을 나와 폴짝폴짝 뛰어다닌다. 첫째 딸 지은 씨가 우유통을 물려 축사로 데려가는데 막둥이들은 뭘 해도 귀엽지만 이런 돌발 상황을 만들 때면 여간 골치가 아픈 게 아니다.
야, 뭐 정신에 죄를 많이 져가지고 왜 이러고 살아 정말. 아, 빨리 와! 송아지야! 네가 쫓겨나고 싶구나. 빨리 와. 너 빨리 와. 내가 제일 너무 오냐오냐 했어. 자, 우리 집 송아지는 다 이상해. 빨리 가.
끝까지 안 들어가고 버티는 한 녀석과의 기싸움이 시작됐다. 버티는 송아지와 유인하는 지아 씨.
야! 아, 진짜 짜증나. 빨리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결국 지아 씨가 승리.
아, 나 건들지 마. 싫어, 싫어, 싫어.
이것으로 송아지들의 한낱 소풍은 끝났지만 지아 씨의 짜증은 머리 끝까지 올랐다.
아, 동물이나 사람이나 애 키우는 거 짜증나고 힘든 거야.
이런 날은 목장집 딸로 사는 게 참 힘들다 싶다.
보는 것만 있지 키우는 게 얼마나 힘... 개념이 없으니까.
오늘은 지아 씨의 손이 바쁜 날인가 보다.
가서 그냥 할머니야!
아, 할머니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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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어우, 맛있다.
내가 이다!
<laughs> 얼굴 잡아, 빨리.
세 살 배기 아들 감기약을 먹이느라 온 식구가 나섰는데
아이, 먹여야지.
주사기 어디 갔어, 주사기?
야.
울며 떼를 쓰는 통에 지아 씨 등에 땀이 날 지경.
아.
아, 내거라, 내거라.
어우.
오늘처럼 아이가 아플 때도 가시방석이지만 아이를 낳고서는 모유가 부족해서 애를 태웠었다.
분유수유. 저희가 그러니까 원래 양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유가 말랐어요.
그리고 이제 둘 다 제왕절개를 했잖아요. 얘도 그렇고 나도 저도 그렇고. 그래서 항생제 맞아서 그랬는지 아니면 그 쇼크로 그랬는지 젖이 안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laughs> 우리들끼리 목장용, 목장용어로 다 전웅용어라 그러더라. 저, 젖도 안 나오는.
도태 일 순위.
첫째 아이가 잠잠해지니 둘째가 기다리고 있다.
스물일곱에 두 아이의 엄마인 지아 씨. 목장 때문에 주말 부부로 지내다 보니 이런 날이면 씩씩한 지아 씨도 지친다.
쭈. 아, 쭈쭈 아니야? 왜 쭈쭈 안 먹어요? 자. 아, 아, 못생겼다. 힘들대요. 저, 저 때문에 시집 안 간대요.
비추천.
큰일 났어.
비추천.
이 사람 한 가지만 해야 돼요. 근데 이상하게 조카들이 다 절 좋아해요.
아이를 낳은 후 엄마가 더 대단해 보인다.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엄마는 어떻게, 어떻게 혼자 키우나 싶기도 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제가 참을성이 없는 건지 <laughs> 엄마가 대단한 건지. 후자야.